되겠네요. 이거 시애틀 저 총영사관 어, 웹페이지네요.
네, 예. 그, 네.
O V, O V 시애틀, S E A T T L E, 시애틀. 그 다음에 골뱅이입니다. 그리고 모파, F, 아, M O F A, M O F A, 그리고 점 찍으시고, G O 점 찍으시고, K R, M O F A 점 G O 점 K R. 네, 글로 들어가셔도 되겠네요.
네.
네.
전자우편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던지 아니면 저희한테 서면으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전자우편이나 서면 뭐 다 마찬가지로 그 이메일이나 또 우편이나 다 마찬가지로 저희 총영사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거기 공지사항에 그 등록 신청 서류가 올라가 있거든요.
네. 네.
피디에프 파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거 출력하셔서 작성하시고 저희 총영사관으로 우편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음. 아, 네. 자, 이제 그 유권자 등록은 아주 편해지고 이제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이제 투표는 어떤 방법으로 실시하는지요?
투표는 뭐 <laughs> 저번에도 이천십이 년에도 하셨겠지만 동일하게 저희 직접 투표소로 오셔야 되는 거고요.
네.
이번에 법이 개정이 돼서 추가 투표소가 두 개 더 설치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네.
어, 이거는 설치가 가능하게 된 거고요. 세 개를 무조건 설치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유권자 등록 그런 현황이라든지 이제 비용이 많이 들고, 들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희가 세 개까지 하겠지만은 유권자 등록을 좀 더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투표소를 더 많이 설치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흠. 네. 어, 그러네요. 그러면 참 투표소가 이제 전에는 총영사관에만 갔었는데 이제는 다른 지역에도 또 두 개 정도 설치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이면 어디 어디로 설치하고 싶으세요?
예. <laughs> 네.
우리 영사님이 결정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이제 위원회에서 결정을 하긴 하는 건데요.
네.
저희 하나는 오레곤 지역에 설치를 할 예정이고요.
위원회에서, 네. 오레곤 지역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개를 워싱턴 주에 설치를 할 예정인데요.
네.
지금 북쪽에서 굉장히 많이 신고 신청을 많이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 어, 린우드나 또는 공간 둘 중에 하나 지금 저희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럼 뭐 린우드 쪽에 하나 하셔야겠네요. 네.
어, 나머지 하나는 남쪽 지역에 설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페더럴웨이나 타코마쯤, 네, 그렇게 되겠네요.
네네.
이제 곧 발표를 해주시겠죠.
네.
이번에 이제 무엇보다도 뭐 이 유권자 등록은 인터넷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짐없이 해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뭐 구글이나 또 네이버라든가 이런 들어가셔서 그냥 재외선거를 한글로 찍으시면 구체적으로 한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웹사이트로 들어가서요. 여러분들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막상 이제 이, 어, 천삼백 명도 미주 전역으로 봐서는 랭킹이 꽤 된다면서요?
지금 현재까지는 미주에서 뉴욕과 샌프란시스코 다음으로 저희가 시애틀이 있는데요.
네. 아, 그래요? 그 엘에이는 뭐라고 있었나요? 네.
엘에이는 나중에 올라가겠죠.
아, 네.
아직까지는 지금 엘에이가 많이, 예, 안 된 상태고요.
어, 그래요? 네.
저희도 이제 지금까지는 열심히 해가지고 했는데 조금 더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지, 예, 이 정도 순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이게 많이 하면 할수록 그만큼 그 국회의원들이 신경을 쏟고 점차 이렇게 편리하게 투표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주겠죠?
그럼요. 그리고 또 저희가 어, 숫자가 뭐 이렇게 미주에서 삼 등은 아니지만 전체 선거권자 숫자가 지금 이렇게 저희가 많이 되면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을 보시, 그 보시고 아, 시애틀 지역에서 이렇게 관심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네. 그죠? 음. 네, 결국은 뭐 이 지역의 위상을 높이는 방법은 투표를 하셔야 <laughs> 많이 하면 할수록 정치인들이 일로 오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 어, 유권자 등록을 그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 어떻게 지금 캠페인을 펼치고 계세요? 이 영사, 어, 김 영사님은?
어, 저희가 지금, 어, 십일월 십오일부터 저희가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는 각 마트에 계속 어, 상주해가지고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저희가 마트에서 계속 신고 신청을 받았고요.
네. 네.
그리고 뭐 큰 교회, 각 지역의 큰 교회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주말에 그 예배 후에 어, 성당 그리고 교회 이런 곳을 찾아다니면서 저희가 신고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네. 주말이면 몹시 바쁘시겠네요.
네, <laughs> 주말에 더 바쁩니다.
김은하 영사는. 어, 네. 너무 바쁘네요. 자, 이, 어, 여러분들이 이제 김은하 영사가 열심히 뛰는 걸 생각하시면서, 어, 조금 내가 불편하더라도 꼭 이번에 유권자 등록 인터넷으로 하시고요. 아니면, 어, 유권자 등록 뭐 이렇게 쇼핑센터나 이렇게 김은하 영사 팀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같이 유권자 등록 하시고요. 아, 투표는 이제 투표 장소가 앞으로 결정이 되면, 어, 그 지역에서 좀 집 동네에서 가까운 데에서 투표를 직접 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아, 김은하 형사가 좀 꼭 안내해 줘야 될 사항 같은 거 없으세요? 우리 방송 듣는 유권자들에게?
네, 지금 저희가 그 달라진 제도가 그 영구명부제라는 것이 도입이 되었는데요.
네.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 때 그 재외선거인으로 등록하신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재외선거인이라는 것은 뭐냐면은요, 영주권자 중에서 주민등록이 말소되신 분을 말씀하시는 거고요. 근데 본인이 모르실 수가 있어요.
어.
제가 그때 재외선거인으로 신청을 했는지 국외부재자로 신청을 했었는지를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가물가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렇겠네요. 네.
<laughs> 그래서 그 당시에 아마 신청서에 이메일을 기재를 하셨던 분들은 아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별도로 영구명부제 등재가 됐음을 알리는 메일이 갈 텐데요.
음.
혹시 그게 뭐 이메일을 기재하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본인의 등록 여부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인터넷에서요?
예, 어떻게 하시냐면은요.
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터넷이나 아니면 스마트폰에서 재외선거를 치-, 입력하시고요.
네. 한글로.
예, 재외선거.
한글로 재외선거를 찍으시고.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재외선거 홈페이지가 열립니다.
네.
거기에서 보면 인터넷 신고 신청 바로가기, 그러니까 동일하게 인터넷 신고 신청하는 것처럼 들어가시면은요.
네.
거기 맨 위에 재외선거인 영구명부 등재 여부 확인하기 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서 그걸 클릭하시고요.
네.
이름과 생년월일만 넣으시면 본인이 등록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거는 영구명부제에 그 등재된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이제 등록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성명이랑 그 생년월일만 치시면 그 사이트에서 생년월일만 치시면은 지금 자기가 등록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럼 영구명부제는 만일 그렇게 영구명부제로, 영구명부제 이름이 들어가 있다면 매년 뭐, 아, 총선거 뭐나 하여튼 선거할 적에 어, 새로 유권자 등록 안 해도 된다는 말씀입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지금 그 주민등록이 말소된 재외선거인에만 해당되는 거고요.
네.
이번에 신고 신청을 하시면 아니면은 이천십이 년에 이제 신고 신청된 게 그대로 들어가면은요.
네.
저희가 나중에 대통령 선거 때 별도로 신고 신청을 하지 않고도 투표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아, 좋아지는군요, 그런 게.
그래서 혹시 뭐 대선이나 이런 때는 꼭 자기가 투표를 하겠다 이렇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시면은요.
네, 네.
저희가 뭐 교회라든지 마트라든지 도실 때 돌고 있을 때는 혹시 만나실 때 바로 하시면은 이번에도 뭐 당연히 참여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그렇죠. 네.
대통령 선거 때도 또 별도로 신고하지 않아도 투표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렇군요. 이월 십삼일까지 여러분들 뭐 쇼핑센터가 됐든 교회가 됐든 뭐 노인회가 됐든 어디든지요.
네.
그 김은하 영사 팀을 만나면 아, 투표를 아낌없이, 아, 투표가 아니라 유권자 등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그렇게 현장에서도 직접 이제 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유권자 등록 아주 손쉽게 하실 수 있고 단지 투표 방법만 어, 투표소가 지정이 되는 대로 투표소에서 가셔서 하셔야 되기 때문에요. 어, 그리고 이제 영구명부제도 이렇게 직접 인터넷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도 해주셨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투표일은 언제가 되나요?
투표일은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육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네.
저희가 추가 투표소 같은 경우는, 어, 그러니까 두 곳이죠. 그러니까 원래 투표소 말고 추가로 설정되는 투표소 같은 경우는 한 그 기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한 삼 일 정도 금토일 해가지고 할까 지금 고민 중이고요.
네.
그런 부분은 추가 투표소 장소와 그 뭐 일자나 이런 거는 별도로 저희가 공지를 할 예정입니다.
네, 시간이 갈수록 점점 바빠지시는 거죠?
네, 네.
네. 어, 그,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 이제 좀 새해 인사도 해주시고, 덕담도 해주시고 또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좀 해주세요.
네, Radio Hankook 청취자 여러분, 그 이천십육 년 새해 모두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일, 소원하시는 일, 그 모두 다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그리고 또 우리 동포 사회가 웃음이 넘치고 서로 하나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어, 또 제가 정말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 또 재외선거에 대해서 한마디 말씀드리면은요.
말씀하세요.
재외선거에 대한 아까 관심과 참여가 많을수록 당연히 제도가 편리해집니다.
그렇죠.
지금 현재 조금 뭐 힘들고 불편하고 하겠지만 지금은 과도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럼요.
지난번보단 또 개선이 된 거예요.
<laughs> 이천십이 년보다는 훨씬 더 편리해졌고요.
네. 네.
지금이 과도기지만 여러분이 행사하는 한 표나 유권자 등록이 더 많을수록 앞으로 더 다음 선거, 그 다음 선거, 그 미래, 미래 또 유권자분들에게 더 나은 제도를 만들어주기 위한 그런 주춧돌이 될 것입니다.
네. 어찌 보면 후손들을 위한 또 행동도 되겠네.
그럼요. 그리고 네네.
내가 잘하면 후손들이 편해져요. 네.
그래서 남자, 여자, 뭐 나이가 많든 적든 또 부자이든 뭐 가난하든 모든 사람들이 다 동등하게 한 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권리가 이렇게 구분 없이 평등하게 그렇게 여러분 행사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권리입니다.
그죠. 네. 음.
재외선거에서 많이 참여할수록 당연히 우리 정책의 타겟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특히 유권자 등록은 반드시 해주셨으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 전국구, 그러니까 그것도요, 비례대표제 같은 것도 우리 미국만 해도 전에는 한 두 석 정도는 주지, 않, 주지 않았겠느냐. 근데 결국 한 석도 못 받았죠.
아, 지금 현재 도입이 되어 있진 않죠.
네. 그만큼 우리가 그 선거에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그걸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네, 대가.
이제 재외선, 예, 재외선거가 점점 더 이렇게 확대가 되면 될수록 아마 그런 힘이라든지 이런 권한이나 이런 부분들이 더 커질 거고요.
네.
또 국내에서 해외 정치, 뭐, 세, 해외에 있는 어떤 그런 그 실정들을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또 그런 걸 알릴 수 있는 통로가 또 투표나, 예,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선거죠. 맞아요. 제일 무서운 게 선거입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자, 많은 분들이요, 이 지역에 뭐 육만 명이 넘는 유권자가 있다고 그러는데요. 지금 천삼백 명 정도밖에 등록을 안 했다고는 참 창피한 그런 현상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예, 금년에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십삼일까지 유권자 등록이 실시되겠습니다. 오늘은 총영사관의 김은하 영사와 함께 정보데이트 했습니다. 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